안녕하세요, 내츄럴팟입니다. 오늘은 사각 유리 수조에 작은 팔루다리움을 제작하려 합니다. 오늘 사용해볼 소재는 원예에서 많이 사용되는 플로랄폼입니다. 물을 흡수하는 성질의 합성수지로 주로 꽃꽂이에 많이 사용되는 재료입니다. 우드락을 사용하여 벽을 만들어주는데 이때 밑에 공간은 약간 비워두고 붙여줍니다. 조금 위에 붙이는 이유는 물이 순환될 수 있도록 공기를 넣어줌으로써 물이 고여 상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입니다. 이건 플로랄폼을 자르는 전용 칼인데요. 날이 서있지 않아 날카롭지 않고 폼을 깊숙이 자르는 데 좋습니다. 또한 커터칼을 사용하면 디테일한 모습으로 제작하기 좋은데 단 손이 베이지 않도록 조심히 사용해야 합니다. 이 위에 용토를 바를 예정이라 폼 두께는 일에서 이 센티미터 정도로 해주었습니다. 너무 두꺼우면 수조 안의 공간을 활용하기 어렵기 때문에 상황에 맞게 잘라주시면 됩니다. 플로랄 폼과 우드락을 붙일 땐 밑부분은 실리콘을 바르지 않도록 주의해서 붙여주면 좋습니다. 루바망을 사용해서 식물이 식재하는 부분과 물이 담기는 부분을 구분해 주었습니다.
오늘 사용할 돌은 화산석입니다. 돌과 돌 사이를 붙일 때 티슈와 순간 접착제를 사용하면 빠르게 돌을 붙일 수 있습니다. 오늘 사용하는 유목에는 willow moss를 붙여보려 합니다. 두아 테라테이프는 물을 빠르게 흡수하는 재질인데 유목 위에 moss가 물을 충분히 머금을 수 있도록 도움을 줍니다. moss를 붙이기 전 충분히 물에 적셔주고 그 위에 moss를 올린 후 실을 사용하여 moss를 고정시켜줍니다. 이때 실 위로 나온 moss들은 한번 다듬어 주는 것이 좋습니다. 플로랄폼 위에 붙여줄 용토는 생명정과 적옥토, 수태를 섞어 만들어줍니다. 벽면에 용토를 붙일 땐 질퍽할 정도로 만들어주는 것이 좋습니다. 용토를 바르기 전 폼에 물을 충분히 뿌려준 후에 붙여주시면 됩니다.
식물을 식재하기 전 아쿠아 소일을 사용하여 물이 채워지는 높이까지 넣어줍니다. 그 후 배양토와 저곡토를 섞은 용토를 활용하여 식물을 식재하는데요. 여기서 중요한 점은 수면 아래까지 배양토로 채워주면 물이 상할 수 있으니 반드시 수면 위 높이부터 채워야 합니다. moss를 감은 유목을 고정시킬 때 원예에서 사용하는 지철사를 사용하면 쉽게 고정이 됩니다. 이때 지철사는 폼까지 들어갈 정도의 길이로 잘라주시면 됩니다. 오늘 사용할 이끼는 이 주 정도 키운 비단 이끼와 꼬리 이끼입니다. 식물로는 생명력이 강한 콩자기 덩굴과 음성수초인 아누비아스 나나를 사용했습니다. 수초 어항에서도 많이 사용되지만 수상으로 키울 때 또 다른 매력이 있습니다. 또한 moss ball을 제작할 때 많이 사용되는 줄리아 페페와 바위치라는 식물입니다. 바위치는 terrarium과 팔루다리움에 많이 사용되며 생명력이 강한 식물입니다. 습한 곳과 건조한 곳 어디서도 적응을 잘하기 때문에 제가 가장 좋아하는 식물입니다. 이건 제가 반밀폐된 유리 수조에서 삼 개월 정도 키운 산고사리인데요. 서늘하고 습한 곳을 좋아하기 때문에 팔루다리움에 잘 맞는 것 같습니다. 또한 작고 귀엽게 자라서 사용하기에 딱 좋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끼는 깃털 이끼로 산에서 가장 많이 볼 수 있는 이끼입니다. 꼬리 이끼를 사용할 땐 끝부분은 오래된 부분이라 잘라주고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끼는 뿌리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용토 안에 끝부분을 넣어서 부착해주면 됩니다. 깃털이끼는 옆으로 나온 부분과 밑부분을 다듬어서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 제작에서 뒷부분을 비워둔 이유는 이렇게 산소기와 콩돌, 에어호스를 사용하기 위해서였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기포를 이용해 물이 미세하게라도 순환할 수 있도록 만들 수 있습니다.